걔는 왠지 라마트라 나올 것 같아. 아까 그 아저씨 한 거 보니까 약간 라마트라 한 게 있던데.
내게 남은
뭐가 나왔을까 이거는.
한조 좋다.
우리?
반드시 찾고 말겠다.
오리사요? 아, 이거 내 얘기 해줬구나.
오리사, 오리사.
이게 안 보여? 천천히. 그냥 필요 없어요. 천천히.
오, 뭐야 이거.
이게 왜 죽어?
탐색 중이다. 회복됐다.
제가 함께 할게요. 조심해요. 심하다.
천천히 갈게요.
옆에, 옆에, 옆에.
방울 힐 밴 들어보세요.
네.
그렇게 막 다니면 우리 져요 그냥. 조합이. 방울이 유리한 조합이에요.
반.
아, 나 그래 안 맞네.
와.
아, 안 돼.
회복됐다.
안 되겠다 이거. 트레한테 물어야겠다. 뭐, 뭔 버그냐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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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어, 석양.
잡아야 돼. 나이스. 못 맞췄어. 천천히 천천히. 피 한번 채우고 갈게요. 간다. 아나 잡아야 돼. 아나 잡아야 돼.
여기 오리사.
내가 볼게.
아이가.
아, 야. 그만돼. 한번 빼고. 흔들 거예요. 겐지 위치만 알려줘요.
메카니?
왠지 맥크리 옆에.
손 돼.
다.
오케이. 지금 줘봐요. 줘봐요. 먼저 줘봐. 우리 먼저 줘야 돼.
우선
아나 잡을까?
겐지 왼쪽.
오케이.
왼쪽 오른쪽.
의지가 내 안에 솟구친다.
다 죽여버릴 거야.
숨을 수는 없다.
슬슬 픽 바꿀 때가 됐는데?
오리사.
많이 때려. 우리 힐러 공 채워줄 거야. 많이 때려. 많이 때려. 너무 많이 때려. 어?
여우님, 모두의
내가 어로 걸게. 아니, 딜라인 맞아야 돼, 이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필, 겐지 필. 나이스.
아, 까비. 아니, 빼야 돼, 빼. 잠깐만, 괜히 잡았네. 천천히 가자. 한 번 빼, 한 번 빼, 한 번 빼고 가. 죽지 않으면 돼. 너 죽으면 내가 진짜 옆에서, 나 옆에 있다. 나 옆에 있다. 죽지 마라.
숨을 수는 없다.
이거 맥클 못 맞췄어.
이 거점은 내가 확보할게.
여기 치죠.
어.
나이스!
나, 야, 안 됐어. 파라다지 마.
우리 오리사 봐줘야 돼. 오리사, 한조, 딜라인. 모양 잘 봐준다, 우리.
우리 더 필.
바로 나왔는데?
바로 뒤에.
아, 이게 뭐야.
바로 반피. 아, 내가 못 잡았네.
아쉽네. 점프가 없다, 내가. 아, 아깝네. 야, 윈스턴 해야겠다. 잘 먹힌다. 대응을 못하네.
힘들어.
점수 1대
근데 윈스턴 재미없는데.
전투 준비.
전투가 시작되면 끊임없이 움직여. 굳이 쉬운 표적이 되어줄 필요는 없잖아.
기억에 남을 만한 저녁이군요. 언제나 배울 준비가 돼 있어.
이상한 스크랩 어쩌나?
5, 4,
아, 호그 해? 호그 해? 마라.
가시죠, 가시죠.
여기는 가능하네.
아, 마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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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참아, 참아, 참아.
위치 변경 중.
갈아입고. 아, 호그 할 걸. 좋아요. 호그 해야겠다.
좋아. 이거 보자. 이거 갑니다.
아, 오바치네.
여기 왼쪽 맥, 여기 왼쪽 맥.
한 사람 죽었네.
와.
아, 나 저거 맞췄어. 나이스. 살기만 하면 돼.
아파.
우리 투, 날파리, 투 날파리 조합 좋은데?
신속하게.
좋다.
분명하고 있어요, 저.
아, 잡았어.
여기 파라.
디바 부좋아?
야.
아, 조금.
너무 죽으면 안 되는데? 우리 버티기만 해도 되는데, 우리? 다리 먹어서? 아쉽다잉.
나선시.
컷, 컷, 디바 개피.
올라가는 중이에요.
죽지만 마세요. 내가 사이 돌게. 디바 뺐어.
아오, 디바. 파라, 파라.
디바 잡았어.
어, 진짜 정신이 없네, 제대로 쟁이다.
와, 파라가 안 끌려, 이게. 무조건 끌리는 거야, 이게. 아, 잠깐만. 죽지만 마, 죽지만 마. 괜찮아.
비행
아, 아깝다. 야, 오리사 나오거든요? 탱커 바꿨을 때네. 내가 낙사가 걸게, 계속.
위로.
안 돼? 이제 스킬 빠졌잖아. 들어와봐.
올라갈게.
와, 이게 안 끌려? 힐 밴 빠졌다, 쟤네.
적응성 회로 가동.
1배.
파라. 지점 확보 중.
와.
하늘에서
아, 나다, 나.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손이 딱 찼는데. 엄마.
아니야.
적응해 보시죠.
에?
더 위로 가보죠.
천천히 갈게요. 오리사가 훅을 잘못 찍어서 터뜨리면 윈스턴 하면 그냥 밥이거든요?
좋아.
천천히 가자. 피 한번 채우고. 우리 죽지만 마세요. 아, 죽는다, 이거? 나이스야! 아, 나 잘랐어. 자, 모양 개사기다.
하나 피.
나이스.
부좋아. 우리가 부좋아.
도와드리러 왔어요.
파라 피해.
나이스. 정면에 맥크리.
했어.
오버 안 칠게. 야, 힐 밴 날렸어.
1배.
힐 밴 날렸어. 쟤 파라 뺐어요. 에코 나올 것 같은데.
겐지 할 것 같은데.
엔지 나오겠는데요, 그러면?
마데코 할 것 같은데, 느낌이. 겐지?
더 위로 가보죠.
겐지면 thank you지. 이 조합에 겐지를 한다고?
나오면 바로 초월 뛸게요.
망치요?
들어오면.
오케이, 오리사 워치였고.
위치 변경.
우리 생명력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오케이.
내가 이제 인간 상성 만들어야겠다. 저 탱커볼.
점수 1대
아카운트 쳐야겠다.
아니, 근데 캐스트 딜 왜 저래요?
에?
캐서디 딜이 이상해서.
해서 잘 안 들린다, 이거. 뭐라고요?
캐서디 딜이 원래 그랬나?
해서 뒤는 원래 세요. 맨들이라.
잡념이 사라질 것이오.
에? 이속기가 있다고요? 지속딜이요? 그거 메인 특성 따로 찍으면 좌클릭이 지속딜로 바뀌던데요? 중거리 지속딜로 바뀌.
사라질 것이오.
괜찮아. 갑자기 피터
근데 우리 팀 약간 성장형 타입인데? 잘하고 있는데 계속? 정면 한 번만, 정면 한 번만. 내가 끌어볼게. 라마트라야? 맛있겠다.
라마트라? 미천? 2층?
야, 이게 안 죽냐? 아, 저기 안 죽네, 씨. 끌었는데.
거기 시야가 안 된다. 어, 됐다, 됐다.
나이스, 잘랐어. 우리 힐러 봐줘야 돼.
어, 안 된다. 이거 뭐야? 라마트라 뭐야?
라마트라 오버쳤어요. 죽이면 돼.
라마트라 왜요? 뭐야, 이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점령할게요.
아, 알았어.
살아나왔어요.
데리고 들어야겠다. 그거.
또 팔아야 그냥. 나만 괴롭혀. 나 좀 그만 괴롭혀. 죽지만 마, 죽지만 마요, 죽지만 마요.
아이고, 미안해요.
내가 죽지 말랬잖아.
<laughs> 말하면 또 부끄러운데? 아,
2층 먹혔어요. 캐서디가.
비행은 언제나 배울 준비가 돼 있어.
와!
라마트라 스킬 다 빠졌다. 이거 잠깐만 하고 하거든요? 라마, 이거 너무 못한다. 내가 오버 안 칠게. 안 돼, 더 죽지 마. 더 죽으면 안 돼, 우리. 안 죽으면 할만해, 안 죽으면 할만해. 우리는 사는 게 관건이야.
조심하세요.
알았죠?
나이스, 나이스. 지금 많이 껐다.
내부 회로 수리.
잘해봐요. 잘해봐요. 적어도 우리 힐러 살각을 만들어줘야 돼. 무리하면 안 돼.
보조
살아.
시스템의 안정화.
어차피 우리 좀 괜찮다.
안 물고 있는데, 우리 트레가? 수면 좀 빠진 거 확인했고.
거점을 장악하고 있어.
나 보고 있어.
지원이 더 필요해.
아, 기다리지, 좀만. 나 오고 있었는데. 아깝다.
석양.
아, 나 잘랐어.
하나 컷이요, 컷이요.
네, 반피.
잡았다, 잡았다.
아, 케어. 아, 맞다.
아, 아니, 너무 세다.
천천히 해요.
실코 바퀴 한 번만 가지고 진짜.
2층에 맥.
아, 왜 이렇게 실수하냐.
아, 저 필이야.
보자.
야, 무슨 뭐,
잡아, 잡아.
살려봐. 복자해가지고 버텨야겠다.
위치 변경 중.
됐다, 이제. 그냥 상대 탱커 바꿨어. 이거 오리사 나올 거거든요, 이제. 호그한테 하도 쳐맞아서. 네, 막아, 막아, 막아.
생체 시스템 복구.
아, 마우가요? 개꿀인데?
마오가.
어, 반가워요.
마오가 좋아?
적응성 회로 가동.
반가워요, 미스터 마우가.
겨우 마오가. 마오가.
인격 복구 완료.
마오가
반가워요, 마우가.
역량 최고치.
마오가 같은데?
개꿀. 힘들어. 나 인간 상상 만들었다. 승리 공식 나왔다, 이거.